안녕하세요 여러분, 꿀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제품을 또 가져왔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밥솥, 미니 밥솥 쿠쿠입니다. 이 제품을 샀어요. 제가 직접 샀고요. 이 제품 산 이유는 제가 그 전에 육 인용짜리 한 이천십오 년에 출시된 쿠쿠 제품이었는데 제가 몇 년 동안 쓰다가 이번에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구입을 하려고 이것저것 알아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 인 가구이기 때문에 일, 이 인 가구 혹은 신혼부부, 영유아까지 아이까지 있는 그런 신혼부부까지 포함해서 커버 가능한 이 미니 밥솥 삼 인용이 적당했습니다. 왜냐면 이전에 썼던 밥솥을 보면 크기부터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저한테는 너무 과분하고요. 그리고 자리도 많이 차지합니다. 삼 인용이면 최대치는 사 인용 혹은 오 인분까지 커버 가능하기 때문에 삼 인분 미니 밥솥이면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알아봤어요. 여러 가지 알아본 중에 제가 세 가지를 꼽게 됐고요. 그 세 가지 중에서 저는 이 제품을 선택했지만 그 쫙 비교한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또 공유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혹시 구매할 의향이 있으시면 이거를 보신 다음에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작을 해볼게요. 아, 먼저 쿠쿠 같은 경우는 밥솥이 여러 개로 나눠 있었어요. Twin pressure 밥솥, 그 다음에 아이에이치 전기압력 밥솥, 전기압력 밥솥. 이전에 썼던 건 전기압력 밥솥, 그리고 제가 이번에 샀던 건 아이에이치 전기압력 밥솥입니다. 그 둘의 차이가 먼저 뭐냐? 별거 없어요. 전기압력 밥솥은 그냥 밑에만 히팅이 됩니다. 열 전도가 밑에서만 올라오고요. 그리고 아이에이치는 인덕션 히팅이라는 약자인데 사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산 이 내솥인데 이 코일이 전체를 감싸고 있어요. 그래서 이 코일이 전체에서 기압과 열을 같이 온 사방에서 전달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기압도 높고 열을 전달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게 인덕션 히팅 아이에이치입니다. 그래서 기압도 엄청 높아요. 기압이 높은 만큼 더 찰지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딱딱한 곡물들도. 저 같은 경우는 잡곡을 먹기 때문에 딱 좋았습니다. 저는 일곱 가지 잡곡 먹는데요. 메밀, 기장, 뭐 현미, 현미발아, 흑미, 키노아 되게 많이 <laughs> 섞어 먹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딱 맞는 아이에이치를 찾게 됐고요. 이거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딱 맞는 삼 인용이 딱 있었습니다. 이 제품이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되게 깔쌈했어요. 근데 사실 이거하고 딱 어울리는 딱 급이 맞는 쿠첸 제품이 있는데 이 쿠첸 제품이 바로 이겁니다. 근데 이 제품은 품절이 됐습니다. 근데 품절이 돼서 다른 데서 찾아보니까 판매하는 곳이 있긴 있었는데 너무 비싸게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싸게 팔 것 같으면 차라리 이 가격대에 비슷한 다른 제품, 다른 쿠첸 제품, 더 좋은 제품이 있을까 했더니 당연히 있었어요. 아이오티 기능이 될 뿐만이 아니라 훨씬 더 급이 오르고 기압도 높고 다양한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 그런 제품을 찾았고요. 그런 제품하고 비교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쿠첸이라는 제품이고요. 홈페이지 보면 삼십구만 원이지만 사실상 삼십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하고 비슷한 가격에 팔리고 있었던 거죠. 저는 이거를 비교를 하게 됐고요. 그러면 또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지금 제가 산 제품은 이십만 원대 초반이지만 쿠첸 가격과 비슷한 또 쿠쿠의 다른 제품, 삼 인용 제품이 있지 않을까? 역시나 있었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에이치 압력밥솥이 있었는데 아이에이치에다가 아까 twin pressure 밥솥이 하나가 더 있었어요. 바로 이 twin pressure에서 삼 인용짜리가 있었는데 이게 바로 아까 그 쿠첸하고 가격이 비슷한 가격에 팔리고 있는 제품이 있었습니다. 그럼 아이에이치는 알겠어. 트윈은 뭐냐? 트윈 같은 경우는 미리 말씀드리면 이제 이 기압 정도의 기압을 가지고 있는데 고압, 무압 이렇게 두 가지로 또 나눠가지고 그거에 맞게 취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거에 맞게 다른 종류의 밥이라든가 어떤 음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그런 만큼 기능도 다 다양하고요. 예를 들면은 냉동밥, 고스란밥 이런 것들은 무압, 고압이 아닌 무압을 통해서 가능한데 이런 게 트램프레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쿠첸 기능에도 당연히 있는 거고요. 이 트윈에 대한 제품, 이 제품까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가격대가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저 같은 경우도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비교 설명해 드릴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잡곡을 먹는 거 외에 딱히 다른 기능들을 쓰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품을 선택해서 제가 사게 됐지만, 만약에 제가 다른 기능들, 누룽지라든가 찜, 이유식, 냉동 보관밥 여러 가지 기능을 내가 만약에 사용하게 됐다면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예, 시작을 해볼게요. 설명드린 것처럼 디자인, 기능, 실용 편의, 그 다음에 안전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여러분들께 구체적으로 세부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빠르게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쉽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직접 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디자인부터 보면 아주 깔끔하고 아담하게 생겼습니다. 화이트고요. 화이트, 실버 이렇게 같이 돼 있고, 그 다음에 터치가 위치가 조금씩 다른데요. 제 거 같은 경우는 앞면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앞면에 있는 게 조금 더 불편해요. 윗면에 있는 것보다. 왜냐하면 저희가 우리 같은 경우는 선반, 허리 정도 되는 선반에다 밥솥을 올려놓지 우리 머리 정도 되는 선반에다가 밥솥을 올려놓으신 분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면보다는 윗면이 더 좋은데 이 제품을 제외한 다른 제품은 윗면에 있어요. 그 다음에 색상 같은 경우는 화이트, 블랙, 화이트 골드인데 가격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 다음에 무게 같은 경우는 사 점 칠 킬로그램가 되고요. 내솥, 내솥 디자인이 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디자인 되게 작죠? 제가 이전에 썼던 거가 육 인용인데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정말 차이가 많이 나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만 왼쪽 같은 경우는 일반 내솥이고 쪽은 스텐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스텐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모든 제품은 스텐 제품이고요. 스텐 제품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열을 보존하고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안쪽은 엑스엘 블랙 샤인이라는 용어를 사용해서 이렇게 선전을 하고 있고요. 겉에는 스텐, 안쪽도 스텐이에요. 코팅이 또 돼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렇게 또 있어요. 요게 뭐냐면 에어 버블입니다. 별거 없고요. 그냥 한 번 더 감싸줘서 또 열이 또 밖으로 더 셀 수 있는 조금의 기회조차 차단을 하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런 기능은 다음에 말씀드릴 또 다른 쿠쿠 제품도 똑같습니다. 다만 모양만 조금 다릅니다. 그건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아, 그 다음에 이 제품 같은 기압 같은 경우는 이 기압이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 기압이고 패킹 같은 경우는 이중 모션, 그 다음에 모드 같은 경우는 십삼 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만약에 백미 일 인분, 딱 일 인분 정도의 양을 백미를 빠르게 먹고 싶다 했을 때 쾌속으로 누르면 십삼 분 안에 해결이 됩니다. 정말 빠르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다른 제품들은 더 빨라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구 분 삼십 초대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미리 밥하는 거를 까먹는 사람들은 빨리빨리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해드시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꽤 좋은 기능일 거예요. 모드도 정말 다양한데요. 어, 박미, 잡곡, 현미, 현미발아, 양양밥, 고화력, 소프트 백미, 누룽지, 맘눈찜, 자동세척, 절전 모드, 그리고 위에 부드러운 밥, 구수한 밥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특징이 뭐냐면 모든 기능에 고화력을 따로 추가할 수가 있어요. 백미, 백미 고화력, 현미, 현미 고화력, 현미발아, 현미발아 고화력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전에 제가 썼던 이 내솥밥 육 인용짜리로 눈대중으로 재가지고 그냥 잡곡밥을 한번 지어봤어요. 고화력을 하지도 않았는데 정말 너무 찰지게 됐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그것만 봐도 이미 제품의 기압 차이가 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왜냐면 그전에는 같은 물의 양으로 같은 걸 했는데 이만큼 찰지지가 않았거든요. 거기다가 만약에 고화력을 쓰게 된다면 더 찰집니다. 더 찰진 걸 좋아하시는 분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이오티 기능. 아이오티 기능은 안타깝게도 없고요. 뜸 불림 기능도 없습니다. 근데 뜸 불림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일반 성인이 드시기에는 뜸 불림 기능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이 기압, 모든 제품들이 다 기압이 높거든요. 현미 잡곡밥에 최적화되어 있는 밥솥이기 때문에 뜸 불림을 굳이 안 해도 정말 찰지고 맛있는 잡곡밥, 딱딱한 밥, 콩, 콩류 모든 걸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영유아라든가 이가 약한 우리 어린이들 혹은 어르신들이 계신 곳에는 뜸 불림 기능을 따로 넣어서 뜸을 한 다음에 짓는 게 그래도 훨씬 더 낫지 않을까. 근데 이 뜸 불림 기능, 시간을 단축시키는 기능이 세 제품 중에 한 제품은 있습니다. 그래서 넣어놨고요. 이 제품은 안타깝게 없습니다. 그 다음에 오픈 쿠킹이라는 건 뭐냐면, 오픈 쿠킹은 취사하는 중간에 열어서 다른 무언가를 추가할 수 있느냐인데 이 제품은 없지만 또 그게 가능한 제품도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취사를 하다가 중간에 밤 같은 뭐 내가 잊어버린 다른 곡물 같은 거 혹은 뭐 나물이나 뭐 곤드레 뭐 이런 것들을 넣고 싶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이렇게 넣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제품이 있고 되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전격 소비 전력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일 회 사용, 우리가 한번 사용하는데 소비되는 전력 팔백오십 와트입니다. 이게 팔백오십 와트가 얼마인지 정도는 잘 모르지만 우리가 세 제품을 비교해 볼 수는 있죠. 세 제품 중에 어느 게 가장 효율적인지 효율적이지 않은지 그 정도 차원에서 확인하시라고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절전 모드 유부. 아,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쓰다 보니까 십 초 정도 또 안 돼서 그냥 알아서 절전 모드로 들어갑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래서 이 절전 모드도 정말 좋았어요. 그 다음 자동 세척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안전장치는 쿠쿠 같은 경우는 이십이 중 안전장치라는 걸 우리에게 강조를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십이 중 안전장치, 그거 안전하다 뭐 이런 걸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쿠첸을 보겠습니다. 이 쿠첸 같은 경우도 화이트인데 어, 정말 디자인 보고 조금 약간 놀랐어요. 왜냐면 도자기 디자인입니다. 어, 정말 예뻐요. 실제로 도자기고요. 그리고 또 어워드 디자인 수상까지도 한 그런 제품입니다. 예쁩니다. 그 다음에 터치 같은 경우는 제가 산 제품하고는 다르게 윗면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게 같은 경우는 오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그 다음에 내솥 같은 경우는 항아리 모양으로 돼 있어요. 이게 엣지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는 가마솥 외관, 가마솥처럼 생겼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블랙 백이십일 엣지, 백이십일은 백이십일 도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아이에이치 이 점 일 기압을 통해서 백이십일 도를 만들어서 아주 맛있는 밥을 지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백이십일 엣지고요. 이름이 항아리처럼 엣지로 돼 있고 당연히 올스텐에다가 그 위에다가 코팅까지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워락, 파워락도 락을 잘 해서 밀폐를 잘 시키는 그런 기능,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모드 같은 경우도 찰진 백미, 고슬 백미, 혼합 잡곡, 현미, 냉동 보관밥, 만능찐, 자동 세척, 마이 레시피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근데 마이 레시피 같은 경우는 아이오티 기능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오티 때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찰진 백미, 음, 당연히 기압이 높으니까 가능한데 고슬 백미도 있죠. 그러니까 딱딱한, 조금 딱딱한 거예요. 일부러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도 꼭 이 점 일 기압만 되는 게 아니라 기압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가 있는 거예요, 본인이. 뿐만이 아니라 냉동 보관밥까지 가능합니다. 여기서 냉동 보관밥 기능이 따로 있는 이유는 우리 같은 일 인 가구들은 많이 이렇게 해드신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하진 않지만 냉동실에다가 보관밥을 이렇게 많이 해놓고 일 인분씩 쉽게 꺼내서 먹을 수 있게. 근데 이 기능으로 한 밥은 마치 갓 지은 밥을 먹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이것도 고압이 아니라 저압 혹은 무압에서 가능한 기능이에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미 같은 경우는 일 인분 기준 가장 빠르게 구 분 삼십 초까지 가능합니다. 아, 정말 이것도 좋죠. 그 다음에 아이오티 기능은 있습니다. 특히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뜸을 아침에 미리 넣어놓고 저녁에 집에 와서 드시는 분, 집에 들어가기 전에 밥 한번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핸드폰으로 딱 설정을 해놓거나 이렇게 취사를 올려놓으면 집에 딱 들어왔을 때 딱 밥이 이미 딱 돼 있습니다. 기분 좋게. 아, 이런 기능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마이 레시피라는 기능까지도 있고요. 레시피를 다운로드 받아서 이렇게 나한테 맞는 레시피를 설정을 해가지고 직접 밥을 해 먹을 수도 있습니다. 많은 메뉴에서 찾는 것보다 그냥 다운을 받아서 어플을 통해서 설정을 해가지고 취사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 아이오티, 요즘에는 정수기, 차, 뭐 냉장고 뭐 정말 많죠. 이렇게 핸드폰을 통해서 조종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기능이 있는 거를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뜸블링 기능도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유아 혹은 이가 좀 약한 분들, 그 다음에 어르신들, 이가 약한 분들 혹은 이가 약한 우리 어린이들은 뜸블링 기능이 오히려 더 좋다. 이 없는 것보다 훨씬 낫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오픈 쿠킹 기능은 없습니다. 전격 소비 전력은 아까 쿠쿠는 팔백오십이었는데 이 제품은 팔백칠십 와트고요. 절전 모드 유무 같은 경우도 당연히 자동 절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자동 세척도 당연히 있고요. 안전장치는 쿠첸 같은 경우는 이십 중 안전장치. 어, 그럼 아까 쿠쿠가 이십이 중이니까 이십이 중보다 덜한 거야? 그런 건 아니고요. 서로 장치, 기술 이런 것들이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더 좋고 나쁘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그냥 그 회사에서 미는 마케팅 그리고 기술이기 때문에 비교를 할 수는 없고요. 어쨌든 쿠첸 같은 경우는 이십 중 안전장치가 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쿠쿠입니다. 어, 되게 화이트 깔끔하죠? 근데 앞에 보면 버튼이 있는데 이 제품이 좀 특이한 게 앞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지 열립니다. 혹은 위에서 무압으로 돌렸을 때 열리기도 해요. 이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것도 역시나 인간공학이라고 해서 이 디자인을 밀고 있는데 실제로 이 디자인이 많이 칭찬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터치도 당연히 위쪽에 있고요. 색상 같은 경우는 화이트, 블랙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게 같은 경우는 오 점 이 킬로그램가 있고요. 내솥 디자인은 저는 아까 말씀드린 제 제품 이거 에어버블 플러스 안쪽 코팅 스텐 요건 다 같습니다. 근데 요거하고 또 모양이 좀 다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육십 도 커브드예요. 육십 도 커브드이기 때문에 아까 보시면 우리 쿠첸 기능에서 엣지 있죠? 그 엣지 항아리처럼 가마솥처럼 생긴 그 가마솥 내솥 그거하고 비슷하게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긴 것들이 실제로 열을 더 잘 잡고 기압을 더 높여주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디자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압은 이 기압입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무압과 이 기압 두 개를 동시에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패킹 같은 경우는 이중 모션입니다. 그리고 모드를 보면 고압이 있어요. 고압일 때 백미, 잡고, 현미발아, 고압찜, 고화력, 쾌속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무압으로 돌리면 무압, 백미, 나물밥, 이유식, 냉동 보관밥 중에 선택을 하십니다. 여기서 특히 또 보이는 게 이유식이에요. 이 신혼부부들은 이 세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이유식이 메뉴로 잡혀있는 이 제품을 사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냉동보관, 냉동보관밥을 즐겨 하시는 분 혹은 나물밥, 여기서 무압백미 같은 경우는 그 고슬고슬한 찰지지 않은 밥을 말하는 거예요. 그 밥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제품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하고 똑같이 백미 쾌속은 가장 빠르게 했을 때 일 인분 기준으로 구 분 삼십 초 똑같습니다. 이 기압이나 이 점 일 기압이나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 마케팅적으로 서로가 밀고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그걸 많이 강조를 하고 있어요. 특히 쿠첸 같은 경우가 이 점 일 기압에 백이십일 도를 유지한다. 이 숫자 일이일 이 숫자를 되게 밀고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이오티 기능은 이 기계는 없습니다. 쿠첸은 아까 있었는데 요건 없고요. 그 다음에 뜸불림 기능도 없고, 그 대신 오픈 쿠킹이 있어가지고 중간에 무압 모드로 돌려놓으면 얘가 좀 시간이 쭉 지납니다. 시간이 좀 걸려요. 시간이 걸린 다음에 열려서 우리가 추가로 음식을 넣을 수가 있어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격 소비 전력은 팔백 대의 두 제품에 비해서 좀 더 높습니다. 천오십사 와트예요. 특히 전력, 이 전기세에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어, 관리비가 다른 두 제품에 대해서 얘가 조금 더 나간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절전 모드는 자동 절전 플러스 자동 절전도 미세하나마 전력이 흐르거든요. 그런데 아예 대기 전력까지 차단을 시켜서 우리가 마치 스위치를 끄는 것처럼 대기 전력을 잠시 차단을 할 수 있는 스위치까지 그 뒤쪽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 세척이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쿠쿠는 다 똑같이 이십이 중 안전장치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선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이 세 개 제품 중에 여러분들한테 딱 맞는 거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아이를 계획하고 계시는 신혼부부들 트윈 쿠쿠 있죠? 트윈 쿠쿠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물밥이나 백미, 그러니까 냉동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고슬고슬한 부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다. 그러면은 쿠첸 쿠쿠 다 괜찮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무 누룽지, 만능찜 다 되거든요. 다른 기능까지는 필요는 없어. 그냥 요거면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요거 선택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본인한테 딱 맞게 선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직장인들 다니시는데 밖에서 무언가를 조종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 핸드폰으로 가전제품을 조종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이오티 기능이 있는 쿠첸이 더 나을 수도 있고요. 이런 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제가 산 게 가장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돈을 더 주면 그 두 제품의 가격은 비슷비슷합니다. 밑에 링크에다가 달아놓을게요. 영상 시작 시 위에 유료 광고 표시가 뜨는 이유는 제가 제품회사한테 광고비를 받는 게 절대 아니고요. 이 비교 분석 영상이 여러분들 합리적인 구매에 도움이 되어서 아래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해주시면 그 플랫폼 회사한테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그럼 제 채널 운영에 작은 혹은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다음에는 여러분들한테 또 재밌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제품들, 가장 잘 나가고 가장 좋은 것들만 추려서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고 판단하고 합리적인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꿀비였습니다.